오, 됐다. 아, 근데 맵이 왜 이렇게 뿌였냐?
니 뒤에 한 개.
이제 힌트를 찾아서 탈출하면 될 것 같아.
나 이상한 거 들었다. 파이프 우야라고. 아, 어떻게 나?
아, 이거 그냥 부시면 안 되나?
뭔가 파이프가 부족한 것 같은데.
어? 파이프?
아니, 연결됐나? 연결된 것 같은데, 이거?
됐어요? 아, 됐네. 근데 안 돼.
이게 뭐야?
기름이 없나?
기름이 없나? 어, 왜 이렇게 밝아?
아니, 웅님, 웅님 더러운 거 존내 어두운데요?
이게 안 밝은데? 여기 어디서 파이프 하나 떨궜는데?
열었다고요?
여기서 나오니까 파이프 사라짐.
아니, 존내 어두운데 그냥?
어, 여기 있다.
아니, 그 파이프가 아니잖아.
아니야?
뭐, 뭐 시동 걸렸어.
몰라, 나 순간이동했어.
야, 뭐 시동 걸렸어.
여기 뭐 저게 나왔는데요? 숫자 네 개 필요한데?
숫자 네 개요? 그럼 비밀번호를 뭔가 찾아야 되나 보다.
아, 여기 뭐 있는데?
여기 카드 있네.
카드
카드, 카드 숫자 봐봐.
이, 삼, 칠, 구.
순서대로 해야지.
이삼칠구 맞을 거예요.
아니고,
이삼칠구래.
안 돼, 안 돼.
야, 이거 스페이드 카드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삼칠구라고? 이오칠구 아니야?
이오칠구요?
맞아? 네?
아니고. 옆에 숫자 써있는데, 일, 이, 삼, 사.
안 됨.
응? 어, 숫자 써있어?
숫자가 써있는데, 일, 이, 삼, 사인데, 이만 빨간색이야. <laughs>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칠, 구, 이, 오, 칠, 구, 이, 오.
이오칠구?
이 트럼프 카드로 뭔가를 한 거 맞는 것 같긴 한데.
네.
음,
맨 처음에 트럼프 카드 열었을 때는 순서대로 있었어?
몰라. 누가 이미 건드렸었어.
누가 건드렸어 이거?
아니요, 그냥
음, 내가 건드렸어.
그 뭐지? 제가 열었는데 이 이오칠구 이 순서대로 있었어요. 순서대로.
그러면 이거 포커에서 그 모양별로 높은 순서 알아요?
뭔 소리야?
알지?
클로, 스페이드,
스페이드, 다이아, 클로버, 하트.
칠.
칠구이오.
아, 칠구이오였어?
아니래.
안 돼.
이가 왜 빨간색으로 돼 있지?
네? 저는 구랑 오가 빨간.
아니, 아니, 여기 지금 왼쪽에 일, 이, 삼, 사 중에서 이만 빨간색인데?
어디 있어요? 그
왼쪽이 어디에 있다는 거야?
이거 우리 누르는 거 왼쪽에 숫자 있잖아.
아, 그러네? 일, 이, 삼, 사라고 돼 있네? 이만 빨간색이야.
음.
누르는 거 옆에? 아,
왜 이가 빨간색이지?
뭐임? 버그인데, 이거?
이.
나 왜 여기서 튀어나옴?
뭐.
잘 봐. 여기서 이거 비비면 순간이동함.
아니, 어디, 어디 있는 건데?
잘 봐라. 나 또 순간이동한다. 아무,
여기도 비밀번호가 있네?
어디?
저는 이걸 하고 있었는데.
비밀번호가 또 어디 있어?
여기 발전기 킨 거 좌측 하단에
저거 뭐 그림, 그림은 뭐야?
그림은 어디 있는 거야?
육, 육일사삼인가?
육일사삼? 이게 어디 있는 건데?
어, 열렸다.
나 오케로노.
그림 여기 바로 있는데?
열림?
아, 그러게 여기 이렇게 사진으로 힌트가 있는 거네.
아이씨, 존나 어둡네. 뭐 나왔어요, 근데?
이거 뭐, 뭐 레버 같은 거 줬는데 뭐 어디다 꽂는 거야?
레버요?
레버? 이거 아니야?
뭔가 이런, 이런, 이런 거 아니야? 이 가운데 발전기?
요거, 요거도 뭐 누르는 거 있는 거.
여기도 뭐 뽑아야 되는 거 있는데?
이거, 이거 나 있는데 지금 꼽아야 되는 거 있는데?
어, 레버 어디 갔어?
여기,
여기가 어디죠?
여기, 여기.
일단 이 발전기에 꽂을 수 있나?
뒤에, 뒤에. 예. 아, 형님 뒤에. 저 안 보이나요?
레버 줘!
이, 여기, 여기. 여기 옆에 오른쪽에 동그란 거 있, 있는데? 예,
에, 에, 에. 나무 그만.
예, 예, 떨궈주세요. 아, 요거. 뽑았다.
어, 뭐가 내려오네. 뭐야?
아니, 씨발, 들, 들고 도망가지 말고.
도구, 공구통 같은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는 키가 뭐야?
F로 뭐, 뒤지고 복구할 수 있는데?
아, 뭔가 빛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아, 잠깐, 위에 뭐 써있어요.
안 보여. 사구사오.
사구사오. 저기 사구사오 너무 되겠네. 근데 왜 여기 옆에 빨간색으로 있는 거지?
안 되는데요.
음,
이 위에도 있어요. 이칠팔오.
이칠팔오.
예. 근데 잘 보면은 위에 무슨 화살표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게요. 삼, 삼공일칠.
안 되는데요.
삼공일칠 왜 나온 거지?
이게 표면에 적힌 게 이게 이렇게 네 가지예요. 삼공일칠, 구오이육,
삼공일칠 어디 적혀 있어요?
구오이육 한번 해보자. 이것도 다 표면에 적혀져 있어요.
그래요?
구오이육.
구오이육.
아니, 구오이육.
안 되고.
여기서 뭘 이거 어떻게 조작해야 되는 거야? 한번 확인해 보시죠. 도구통.
밑에도 있는데? 구오이육, 삼공일칠, 이칠팔오, 사구사오인데 화살표가
예. 이 화살표가 뭘 의미하는 건지.
화살표가 위 에, 일단 다른 사람도 만져보도록 해야 되겠다. 들고 F 누르면은 이리저리 둘러볼 수 있어.
앞, 앞자리 숫자로 해봐. 이, 사. 근데 이거 이, 사, 구, 삼?
두 번째 숫자로만 이, 이 어디 있는 숫자 중에 두 번째 숫자로만
아, 아, 그래? 두 번째?
순서를 위에서부터 해가지고.
이 화살표부터, 어, 위에서부터 화살표로 이렇게 칠.
그럼 칠, 칠, 구, 오, 공. 칠, 구, 오, 공.
어, 열,
됐다, 됐다, 됐다. 전구인데?
고정게?
전구 세 개야. 이걸 뭐 어디다 꽂아야 돼?
네 개 아니야?
아, 그냥 뽑- 뽑는 데 있어서 동, 동굴에.
아, 여기 나가는 길에.
아, 그래요?
네.
어허.
뭐야. 어,
이걸 바닥에 다.
어이, 씨발.
아니, 전구, 전구 들고 가요, 전구. 나 있는데. 예, 바닥에.
오케이, 들었어. 뭐, 좀 꼼데가 있나?
꼽는 데가
위에.
어, 아까 우리 카드 숫자 기억,
위에 있나요? 일단 전구부터 좀 꽂아야 될 것 같은데.
정보 어디서 들고 와?
아니, 전구를 꽂을 때, 아, 여기 있네.
어디 있어요?
여기 전구 위에 등이 있는데 점프 없나?
네.
어, 뭐야. 씨발.
아니,
깜짝 놀랐네.
저기 안쪽에 의자가 하나 있거든요.
그거,
의자를 누가 좀 가져와 줄 수 있나? 내가 들고 와야 돼.
Anosi 저 카드 번호 불러봐봐, 순서.
아니, 일단 보이는 곳에다가 전구 좀 두고, 안 보임, 씨발. <laughs> 보여야지 뭐.
일단 카드를 내가 볼게.
그래.
카드 뭐, 순서가 뭐야?
다이아, 클로버, 스페이드, 하트.
일단 다이아 구.
다이아는 구,
그 다음에
아니, 뭐야, 이거. 한, 한 시간 안에 풀어야 돼?
클로버,
아, 시간, 시간 제한 있어?
클로버 이.
이에스씨 누르면은,
이거 시간 제한 없을걸?
스페이드,
이에스씨 누르면 근데 시간 제한 같은 거 있는데. <laughs>
구, 이.
스페이드,
그 다음에
스페이드,
스페이드? 스페이드 카드 어디 갔냐?
칠.
누가 들고 있는데?
칠, 칠.
일,
그 다음에 오.
하트 오,
오.
뭐 의자 들고 와달라고, 이거?
오, 위, 아래, 아래, 위, 아래.
의자가 있긴 한데, 이걸 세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점프 좀 불 들어옴.
어? 불 들어옴, 불 들어옴. 이거 그림 눌러봐, 누가.
그림 누르면 그냥 소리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같아. 저 위에는 숫자가 이, 이, 공, 칠, 일구 이 숫자는
그림 위에 뭐 써있어, 근데.
아니, <laughs> 씨발.
어디다 써요?
<laughs> 누가 틀어놨네.
일구일공.
뭐야 이거? 책 뭐야?
일단 이 비밀번호
근데 사진 왜 여러 개 있냐?
사진 조각된 게 있거든?
이이공칠?
이 사진 였다가 삽입 못하나?
이거 사진 조각난 거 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합혀 이거?
저도 있어요. 아, 내 무지성으로 그냥 넣어버리네.
아, 이거 들고
아하, 들고 이거 맞추는 건가 보다, 액자에.
F 누르면은 그 방향 조정할 수 있음.
이거 사진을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여기 세 개 다 있는데?
세 개라고?
박아, 하나, 하나 박아.
네 개 아니야? 네 개 필요하잖아. 아, 뭐야, 다 있네? 됐다.
빵탄.
방탄, 방, 이 모자에 일석 적혀있는 숫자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안 보여, 잘.
빵탄 근데 왜 안 보이냐?
모자에 숫자가 있어요? 내가 들고 있어.
아니, 하나 말고 네, 네 개
방탄에 아무,
야, 팔이일팔인가?
필요한 거 아니야?
팔이일팔. 되는 거 있나?
이거는 뭐예요? 위, 아래, 아래, 위, 아래는?
불 켰잖아요.
이거잖아, 이거 전등.
아, 불. 책도 뭐 챕터 일, 이, 삼 있는데? 아니, 계란장판 됐네, 여기.
색은 어떻게 피냐?
아, 되죠. 아니,
이봐요, 돌골렘 씨, 정신 차리세요.
정신 나갈 것 같아.
사진 너무 흐릿해가지고 뭐 보이지도 않는다.
이거 하이바에 뭐 써있다는데?
음, 하이바에 팔이일팔인가 뭐 이렇게 숫자에 적혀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일구일.
뭐, 어디에 그런 단서가 있어요?
이거, 이거 테, 테이블에 있는 액자 있잖아요. 찢어진 사진 맞춘 거.
아, 액자.
팔이일팔이야?
모르겠어, 정확하게 숫자를.
하이바 네 개 아니야?
응, 하이바 네 개.
네 개인데, 오이일,
하나잖아.
아니, 사진 속에 있는 하이바.
오이일팔.
오, 이, 일, 팔.
네.
열린 것 같다. 열렸다. 드라이버인데?
열어, 열어.
테이블에 놓기.
이거 옆에, 옆에 드라이버를
아하.
아니었고.
안 열려요?
안 되는데요?
이벌?
이거 누가 해볼래? 바닥에.
음, 뭐 드라이버를 쓸 수 있는 뭔가가 있나?
어, 드라이버도 들어가네.
이거 그리, 그림에다가, 그림에다가 한번
이 드라이버로 뭘 할 수 있는 거지? 드라이버를 꽂아보자고?
뭐 찍던 거. 안 되네.
안 되는데?
해골로 만들고.
이건 뭐야?
혹시 이건 안 돼요? 여기 상자 있는데? 여기, 여기.
아, 그러게 뭔가 있네요.
아, 상호작용 되네, 상호작용.
여기 되는 것 같은데? 경첩이 된,
신발
신발.
뭐야, 이건.
하고 뭔가 네모난 무언가.
네모난 부분 가운데로 가져옴. 밥통?
신발에는 공구 적혀져 있어.
신발에 공구?
응.
밥통 아무것도 없는데?
어, 공구,
아, 뭐야.
공구,
공구 아니면 육공이겠네?
어, 공구 아니면 육십. 이 신발은,
그 네모난 건 어디 갔죠?
어, 잠깐만. 신발 합치면 되는 거 아니야?
신발 아까 있었지 않았나?
일, 이. 일, 이랑
뭐 신발이 두 개야?
일이육공.
일, 이, 공, 구.
아니, 일이공구요?
공구, 구공, 육공 다 한대.
그러면 바꿔서 해봐야지. 육공일이 뭐 이렇게.
네, 육공일이.
공구, 일, 이, 일, 이, 공, 구.
공구일이. 됐다. 뭐지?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같은 거랑
어, 좆됐다.
떨어뜨림?
아니, 찾았어.
라이터랑 약간 핸들, 어, 손잡이
손잡이, 손잡이.
손잡이는 여기 뭐 꽂을 데가 없는데?
손잡이 꽂을 때 있지.
어디 있죠?
돌아가서
바닥 들고 와야지.
발전기.
아이씨.
아, 티엔티구나.
뭐야, 이거. 얘 뭔데?
야, 뭔가 저기 있다. 후회종.
티엔티 뭐 터트린 데 있어요, 지금?
네, 터뜨렸어요.
예.
뭐야, 반압 줄게. 안 먹는데?
이 그래픽, 그래픽 시절 팔밖에 없다.
여긴 해골 친구 하나가 있는데요.
이걸 열어야 되나 본데?
해골 친구가.
안쪽이요?
네.
맞아,
그 메인 화면에 있던 거 아닌가? 이거 존나, 걔, 유니티 씨발, 기본으로 있는 거. 대놓고 세워, 세워놨네.
이 번호 맞추는 거.
뭐야 이거? 마인 크래프트 반짝도 있고 위에.
음. 이건 무슨 나무지? 삼오오, 아닌데? 사오오사?
일, 일, 팔,
어, 일팔일삼.
일, 삼.
알았죠?
모양이 그렇게 돼 있어.
아니요.
삼이 아니면은 일, 네, 일,
어디 어, 아 멀리서 봤을 때.
구 아니야? 삼인가?
아, 일, 육이네. 일, 육.
육이야?
아, 육이네, 육. 일육일삼.
스칼.
중국식 식칼이요. 그럼 뭐 어디다 쓰는 거지?
어, 좀비, 좀비 팔 잘라라는 거 아니야?
팔 잘라가서.
잘라간다.
한번 가보자.
야, 관, 관 이거 아니야? 아, 여기 있네.
어디?
관 필요하면 되네, 이거.
아, 관, 관 이거 자르는 거네. 관줄.
팔.
뭐야,
예.
칼이 나왔어.
잘라왔어. 아, 움직이는 거 아니야?
추조.
뭔데? 이 손에 뭐,
토르, 토르, 토르.
어, 씨발.
아니 팔을 왜 한참 날라가.
한자 어디 갔어, 칼?
한자 어디 갔어?
아니 안 돼. 안 꼽히는데?
얘,
<laughs>
<laughs> 뭔데?
아니, 뭐야?
어 개고치네.
허그의 종.
하나 좀, 아,
망치로 이제 부시는 거야?
안 알아요. 망치로 좀비 대가리
좀비 대, 좀비 대가리 깨러 가자.
해골 못 쳐, 이거?
그래.
음.
순순히 다 깨부수러 가.
안 돼.
그럼 뭐 여기 문은 안 돼요?
뭐, 사, 상호작용이 안 되는데.
씨발, 한마로 니 철문 부실 거였으면 우리 맨손으로 다 뜯었어, 이거. 자물쇠 같은 거.
아니, 쓸모없는 토관은 왜 있는 거야?
아무 반자도 이거 다 되네.
야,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오크통? 오크통 부시는 거 아니야? 오크통?
어, 이거 뭐야?
어, 뭐, 씨.
오!
능지 십삼 파치.
그렇구만.
톱니바퀴 같은 게 나온 것 같은데?
혼자 이제 어디다 꼽아야 돼?
톱니바퀴?
야, 오크통 여기도 있는데?
어디?
박살내.
이거.
이거 마우스 클릭하면 부서지는 거 아니야? F 해야 되나?
어.
안 부서지는데? 딴 사람이 거
아니면, 아니면 아닌 거야.
이거밖에 없나 지금?
톱니바퀴 어디다 쓰는 거야?
좀비한테 주면 되나?
톱니바퀴를 뽑을 수 있는 데가 있나? 여기
왔던 길로 가봐야 되나?
이 철문에 안 됩니까?
좀비 이 새끼 복선 있는데, 이거?
뽑히는데?
할것 같은데.
아, 이 새끼 존나 시끄럽네.
아, 한마로 그냥 죽이면 안 되나, 이거?
이 기기 같은 거에는 뭐 없고 발전기 같은 거?
어떤 발전기?
뭐 활성화되는 게 없는데. 아이고, 씨.
이게 망치 준 의미가, 잠깐만.
이거 엘리베이터 아니야?
아, 이 엘리베이터에도 상호작용이 안 되는디?
그러네.
어, 됐다.
뭐야?
됐다고?
야, 엘리베이터 타라.
엘리베이터야?
엘리베이터 타라.
탈출해.
뭐야?
뭐야, 이거.
아이, 아니, 로딩 창이 없어서 씨발 이상한 흰색 공간에 가둬놓는 거 실합니까? 아무도 안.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 빨리 와. 지금 다 왔나?
음.
가는 중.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Explosive keep out.
개조작파네 진짜.
어, 엄마 들어.
List of prime numbers.
어, 엄마 들어, 일단.
뭐야 이거? 터지는 거야?
드라이버가 있긴 한데
저거 또 뭐 해골 같은 게
아니,
Don't forget to prime your explosion. Explosive?
뭐 기폭장치 망가져 있다.
숫자 있다. List of prime number 이, 삼, 오, 칠.
약간 이거 상자 같은 게 티엔티인가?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 삼십일.
소수인데요?
소수라고요?
네, 리스트에 있는 게.
그럼 이거
그럼 이 다음 소수를 입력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삼십칠?
뭐야?
존나 밝아졌어 이거.
소수 소수 삼십칠 다음 뭐야?
음, 사십삼인가?
삼십, 사십삼.
내 자리 소수를 말하려는 거 아닌가?
이거 점착,
네 자리 소수요?
점착폭탄인가?
그 인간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자리 소수?
아니 뭐 조조야? 소수 소 소수를 살리고 있어.
이건 뭐야? 어, 소는 어디서 있는 거야 근데?
저저저저저저저전전전전전.
종이가 너무 밝아서 안 보여.
뭐 밝아서 안 보여.
아, 이거 자물통 그냥 오한마로 부수라고.
네 자리 수에서 제일 첫 번째는 천구인데? 소수?
천구? 아,
되나요?
아니,
소수 맞아, 이거?
소수 아니에요? 일, 이, 삼, 오, 칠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 잘 소수밖에 안 되지 않나? 아니, 뭐 순서가 있나?
너너 지노 사다메 저저 저저저저저저저저 쩐쩐쩐쩐쩐쩐쩐쩐.
소수는 맞거든요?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칠, 십구, 이십삼 이렇게 올라가는 건?
우리 메인 끝이 뭐지? 삼십일이었나? 삼십칠, 사십일인데? 우리 아까 사십 잘못한,
그러게요.
사십삼이라고 했었나?
어, 삼십칠이랑 사십일이야, 그럼. 아닌데?
빡, 큐나 드세요. <laughs>
사십일 맞는데, 소수.
Don't forget prime your explore
홍삼 먹었니? 홍삼?
아니?
홍삼 하나 먹어.
왜?
하나 먹지 말고.
홍삼 먹어.
근데 이걸로 끝이.
아니, 남았어.
그만 먹어. 이 녀석.
어, 뭐야. 문을, 문 열 수 있었네?
나 곡괭이로 부셨어, 자물쇠.
아, 여기, 여기 숫자 뭐 있거든요?
사실, 구라의 대치다. 뭐야, 이거. 이, 삼, 오, 칠 빼면은 구, 사, 팔, 공, 이.
이삼오칠 왜 빼는 거죠?
소속.
소, 소수니까 얘네를 빼라고 해서.
아, 소수만 빼보자고요.
네.
소수만?
구, 사,
구사,
팔십인데 작은, 작은 순서대로 하면은 팔 순서대로?
구사팔공 대 이게 큰 순서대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크기, 크기,
구공오팔. 아니지, 구, 예, 사구, 사구공팔?
아니, 사가 제일 크지 않아요? 네, 크기가. 네. 네.
아니, 근데 소수라며. 잠깐만.
뜯어.
잠깐만. 내가 본 거 봐.
숫자, 숫자 작은 거부터
내 본,
아이씨,
해봐. 숫자 작은 거. 영부터 해봐, 영.
영, 사,
먹으는 게 좋아.
소수만 쓰려면은.
아니야, 영, 구,
아니, 그,
근데
아이, 내가, 내가 해볼게. 소수 지금 저거밖에.
팔영구사.
안 돼.
소수가 잠깐 몇 개 있었지?
공사팔구 해봐, 공사팔구.
안 돼.
그거 해봐. 삼칠이오.
삼칠이오.
됐어, 삼칠이오였어.
됐다.
미친.
이제 부시러 가자, 이제.
얘들아, 틴, 폭탄 하나씩 들어.
어?
이게 티엔티야?
아니.
아까 그 라이터가 이거 키는 거 아닌가?
어, 나 못 들어.
라이따르 어디 있음?
일단 됐다. 이제 터치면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라이따르도 필요 없어. 아, thank you for playing.
끝이야?
자, 삭제하자.
병신 같다.
해산.